합창단하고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남성 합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어, 저희 임성훈 부지휘자님께서 이끄시는 코러스 남성 합창단의 님은 먼 곳에 들으시고요. 그리고 사실은 저도 여기 코러스의 단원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첫 순서부터 같이 노래가 너무 하고 싶었었는데 지금 마지막 무대인 만큼 음, 님은 먼 곳에 후에 저도 살짝 끼어서 마지막 노래 또 한 송이의 나의 모란까지 들으시겠습니다. 어, 저는 여기서 이제 인사를 하고 퇴장을 할 건데요. 지금까지 사회를 맡은 행복한 음악회 대표 그리고 코러스의 소프라노 김진아였습니다.
자, 남성 합창단, 자, 코러스가 자랑하는 방탄 조끼단, 방탄 조끼단입니다. 방탄소년단 아니고 방탄 조끼단을 모시겠습니다.